와, 날씨 좋네. 미세먼지 아니야? 와우. 와우. 오늘 저희가 안흥 초등학교 덕천분교에 왔습니다. 저희가 온 이유는 곧 어린이날이잖아요. 덕천분교 학생 6명 아이들한테 좀 맛있는 피자도 좀 주고, 그래서 오늘의 임무는 피자 배달, 사진 촬영. 네, 그럼 우리 <laughs> 오, 여기 연예인이 있어. 교무실. 안녕하세요.
얘들아, 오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친구가 혜인이구나.
네.
아까 옆반에 동생들 보고 왔는데.
지금 5학년이랑 6학년이랑 섞여 있어서.
네. 옆에는 4학년만 있는 건가요?
네, 4학년만 있는 거고 지금 저희는 5, 6학년 복식이라서.
네.
우리 남학생이 이제 6학년이고 둘이 이제 여학생은 5학년.
네.
네.
분교 근무는 처음이신 거예요?
네, 저도 분교 근무는 지금 처음이에요. 횡성에서 지금 유일하게 하나 남아있는 분교더라고요.
아, 네. 네.
그래서
저희가 덕천분교를 이렇게 오게 된 계기가 23일날 저희 책 듣는 날 했었잖아요.
네. 음.
덕천 아이들 6명이 이렇게 쭉 책 읽는 모습을 제가 봤거든요, 줌으로.
아.
오빠 여기 안경 얘가 앉아서 깨졌어요. 이거 테이프로. <laughs> 안 닮았잖아요.
아, 이거 친구 닮았다고?
안 닮았잖아요.
그렇게 닮았나?
아, 눈이 너무 크잖아요. 전 눈 작다고요.
야. <laughs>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봐봐. 아니야.
여기 악어도 있는데 뒤에.
아니, 아저씨 딸이 자꾸 오징어를 아저씨 닮았다고 그래가지고.
안 닮았어요.
닮았는데.
살짝 눈이 큰 게 닮았는데요.
오징어 같아?
닮았어요.
그랬구나.
살짝.
오징어, 오징어.
눈이 큰 게 아저씨 진짜 닮았는데요.
닮았어요.
아저씨 닮았다고?
네.
네.
머리가 큰 것 같은데?
야, 오징어 엄청 비싸. 몸값이 비싸다고 오징어가.
오징어.
스플래티다.
우리 이제 정리하고 2교시는 체육활동 할 거거든요.
네. 네. 예.
개나리 옷 입은
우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방충망 아저씨 아는 분이야?
몰라요.
그냥 인사해본 거예요.
아, 그래?
6명 아이들 너무 귀여워요.
아, 너무 너무 착해요. 진짜 너무 착하고 싸움이 없어요, 저희.
아, 한 명이라도 싸우면 안 될 것 같은데 여기는.
네. 안 됩니다.
<laughs>
<laughs> 6학년 혜인이도 너무 이제 맏형 역할을 너무 잘해주고 또 언니들도 동생들 잘해주고 4학년들도 또 잘 따르고 사이가 너무 좋고 얼음땡 하고 놀이터에서 좀 놀다가 그다음 들어갈 거예요.
날아라 새들아 푸른 하늘을 달려라 냇물아 푸른 벌판을 5월은 푸르구나 우리들은 자란다.
너무
오늘은 어린이날 우리들 세상.
이제 2살이다. 우리 2살. 우리 2살.
우리가 자라면 나라의 일꾼 손잡고 나가자.
이거는 저희가 친구들한테 하나씩 주는 선물.
핸드폰이에요?
아니? 아니야. 보조 배터리야. <laughs> 엄청 좋은 거야. 엄청 좋은 거야. 엄청 좋은 보조 배터리야.
우리 사랑하는 덕천분교 학생들, 여러분들 모두 한 명 한 명 소중한 존재예요.
앞으로도 이렇게 좀 밝고 건강하고 씩씩하게 자라는 어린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린이날 축하해요. 안녕.
자라면 나라의 일꾼 손잡고 나가자 서로 정답게. 5월은 푸르구나 우리들은 자란다. 오늘은
자, 축하해. 어린이날 축하해. 안녕.
우리들 세상.